금속노조, 금속노조, 즉각 지금 집회 장소에서 즉각 철수하고 떠나거라. 카메라 누가 맘대로 찍어. 카메라 닥쳐. 야, 야, 좌빨 노래들 카메라 니네 초상권 침해 당장 꺼. 생긴 것도 좌빨 노래들 카메라 꺼. 당장. 어디다 대고 쟤네. 경찰들 저 체증 카메라 중단시켜 빨리. 경찰들, 당신들 니네들은 지금 불법자한테 불법 지랄하는 거야, 이놈들아. 어디다 대고 허락 없이 카메라 찍고 지랄들이야. 야, 당신들 지금 우리가 예의로 대한민국 피를 나눴다고 하는데, 야, 니네들이 지금 빈정대 웃을 때야 지금? 시체팔이를 하려면 똑바로 해. 이천이 년, 이천오 년, 이천칠 년, 이천십 년 죽은 양반들 당신들한테는 불쌍하고 안쓰러울지 몰라도 이 장소 우리 집회 장소야. 그러면 집회 장소를 불법 점령한 당신들은 지금 경찰들한테 연행해서 조사받아야 될 피의자신분들이야. 근데 경찰들이 지금 당신들을 보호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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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체가 이거 잘못되고 있는 거야. 경찰 권력이 지금 불법을 지금 감행하고 있다고. 이런 사태를 만약에 입장 바꿔 깎으로 니네들이 좋아하는 촛불 우리가 텐트 가서 점령하면 당신들 가만히 있었을 것 같아, 경찰들이? 어? 우리는 뒷바다놓고 당신들이 기대하는 문재인이가 권력 잡았다고 이따가 빈정대고 개웃음 치는 거, 당신들의 태도, 엉덩이, 얼굴의 표정에 조금이라도 우리한테 미안한 표정이 있어 지금? 저 얼굴들 똑바로 보죠. 자, 유튜브 방송들 저, 저 인간들 얼굴 좀 찍어봐. 저 표정을 좀 봐봐. 새끝새끝 웃다 못해 빈정대는 저 표정 좀 당당하게 찍어서 전국에 있는 국민들한테 다 보여줘요. 어디 건방지게 어떻게 당신들이 죽은 사람 시체팔이를 하려면 엄숙한 모습을 보여줘야 예의야. 근엄한 모습을 보여줘야 예의라고! 그런데 당신들 지금 표정이 엄숙해? 예핀대는 턱 깨고 있고, 어? 낄낄대고 웃고 앉아있고 빈정거리고 우리가 카메라 찍는다 맞대고 카메라 찍어? 당신들은 지금 불법을 강행하고 있다고. 여기 우리 집회 장소를 왜 쑤시고 들어와서 나가고 떠나가라고 좋게 조용히 얘기했구만. 세 시간 시간 줬구만. 실컷 찍어봐라. 찍을래면 찍어봐라. 이 씨발놈들아. 어? 너희들이 하는 행동을 어떻게 우리가 용서를 하고 용납을 해? 노조위원장 담당자한테 우리 여기 담당자하고 서로 얘기도 하고 통화도 했어. 그러면 당신들의 생각은 이천이 년도가 됐든 이천삼 년도가 됐든 요 담장 밑에서 협상이 통과됐으니까 요 장소를 다시 찾아왔다? 그거는 핑계에 지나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했어. 그러면 우리 밤새 여기 애국자들이 이 장소를 지키는 이유 단 하나입니다. 야, 뭐가 또라이야? 네가 또라이야? 네 대가통을 찍어!
그지 같은 년들아. 이 장소를 밤새 투쟁하고 지키는데 경찰 병력 이용해서 점령하고 들어와서 당당하게 앉아있는 모습, 낄낄대고 있는 모습, 사진도 없는 저 초상화 그려놓고 여기서 뭘 원하는 거야? 당신들이 원하는 거 시청을 가든지 청와대 정문 가란 말이야. 우리는 우리 대통령님 청와대에서 나와서 문재인이 앉아있는 것도 지금 분통 터질 일이신데 왜 여기 와서 떠들고 여기 와서 동정하고 자빠졌어? 여기 왜 그래 지금 좌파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고개 똑바로 들어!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스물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사십 명이 사십 명의 인원이 우리 애국자들 바쁜 시간에 이렇게 모이게 하는 거 양심도 없어? 당신들이 그러고도 대한민국의 피리라는 형제라고 하고 싶어? 어? 시체팔이 하려면 당신들의 요구 조건 잘 들어주는 청와대 가란 말이야. 문재인한테 요구 조건 들어달라고 그래. 우리 애국 우파의 보수의 성지를 왜 점령하는 이유 뭔 줄 알아? 이 자리 땅 빼먹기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당장 꺼지라고! 서울청장, 이철성, 이주민이 뭐하는 거야 지금? 분명히 세 시간 시간 준다고 했잖아요. 우리는 우리나라의 법이 주라는 만큼 서로 예의를 갖춰 법 지키고 있는데 당신들의 공권력으로 당신들 스스로가 법을 깨고 있어 지금. 이 나라가 법치주의 국가로 무너진 거, 이 나라가 우리 우파들 하나도 도와주지 않고 있다는 거, 우리 애국자들 단 한 사람도 모르는 사람 없어요. 다 알고 있지만 이건 완전 공권력 남용 아닙니까 이거 지금. 애국자들 보세요. 아까는 오 개 중대가 삼 열 쓴 게 아니라 오 열 쓰고 골목골목 다 숨어 있었어요. 우리 애국동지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리십시오. 대한문 이기 이전에 시청 앞 뺏기고 우리 삼월 십일 날 우리 애국지사들이 아까운 목숨 잃은 장소가 바로 저 장소입니다. 저 장소를 우리가 박원순에게 뺏겼습니다. 이거 뺏기고 이 장소로 밀려와서 이 조그만 장소 우리 애국자들이 다 모이면 대한문 이 인도를 다 에어 차고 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동화면세점으로 보신각으로 서울역으로 나뉘어서 박근혜 대통령이 무죄 석방을 알리고 있는데 저들의 지금 안일한 행포 오늘 하루로 끝날 게 아닙니다. 제가 아까 이 노조원하고 물어봤어요. 며칠이냐 오늘만이냐 그랬더니 대답을 안 해요. 대답을 안 했다는 거는 이거는 계획적으로 땅 따먹기 우리 집회 장소를 점령해서 빼앗겠다는 이거는 계획적인 음모입니다.
그냥 결코 놔둘 수가 없어요. 여기 지금 우리 아까운 목숨을 잃은 유명한 소조, 소녀 한상국 상사, 저 국회 만행으로 아까운 목숨을 잃은 여기 우리도 분향소가 있습니다. 이런 분향소가 있는 곳에 어떻게 우리 원수의 중물이 저 노조 죽은 지 오래된 저런 중물을 또 시체팔이하게 냅둘 수 있습니까? 이거는 결코 용서 못합니다. 자, 우리 함께 구호외칩시다. 시체팔이 중단하고 너희들은 문장이한테 가서 청와대에 가서 농성하든지 말든지 이 장소를 즉각 떠나가라! 떠나가라! 경찰들 공권력 남용 중단하고 즉각 이 포항 금성노조원들 즉각 연행하라! 경찰병력 즉각 해산하라! 경찰병력 즉각 해산하라! 어찌하여 노조원들을 보호하고 있어? 저 노조원들을 보호하는 이유가 대체 뭡니까? 우리 애국자들 저 노조원들을 때리기로 했습니까? 패기로 했습니까? 왜 경찰 카메라, 체증 카메라를 우리 애국자들한테 찍고 즉각 경찰병력 해산하고 노조원들 즉각 청와대로 꺼져. 청와대로 당장 꺼져! 이것들이 그냥, 어? 음악 켜세요, 음악.
자, 저기, 자, 동지 여러분, 자, 동지 여러분 조심, 조용하시고, 자, 지금 다섯 시에 저희가 또 이제 행사가 예정됐으니까 행사에 참여하시고 또 다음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여기서 저 철수하시고 일단 행사 참여하십시오.
예.
자, 지금부터 조용하십시오. 지금부터 이제 아, 마이크 잡지 마시고 행사 진행하겠습니다.
양양과 문과 계속 틀어놓으세요.
자,
저것들 뒷구녕이 아주 시끄럽게 터들어, 그냥 아주.
자, 자, 일단은 예정된 행사가 있으니까 지금 그 같은 장소에서 또, 또 문제가 발생하니까 행사 모두 참여해 주시고 지금 행사 진행하겠습니다. 자, 자, 철수하세요.
우리 애국동지 여러분들, 제가 주의사항 드리겠습니다. 애국동지 여러분들, 주의사항 말씀드립니다. 쟤네들 물건 한 개라도 손대지 마세요. 저거 귀신덩어리야. 물건 한 개를 손대면은 이 경찰들이 또 우리한테 남의 물건 저 촛불 조형물 발로 걷어차도 이것도 피의자래. 저거 하나 건드려도 저것들 트집 잡아. 시비거리 되니까 건들지 말고 경찰들이 이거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경찰 병력이 해산해야지 저것들이 떠나지니까 절대 쟤들 물건 저 귀신덩어리 세월호 노란 리본 달고 다니는 것도 귀신을 달고 다니는 거예요.
자, 그리고요.
저